구원받은 여러분, 여러분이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예수님 구주로 영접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진 것이고, 그 공의가 이루어진 다음에 하나님 마음이 시원해져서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선포되고 우리가 그 사랑 때문에 하나님의 구원을 얻게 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가장 시원하게 할 때가 언제냐면, 따라합시다. 예수 믿을 때. 기본적으로 저와 여러분이 여러분 하나님을 시원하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뭐 때문에? 믿음 때문에. 예수 믿고 구원받은 것 때문에. 내가 받을 하나님의 공의의 그 심판을 예수님이 대신 받아준 것을 내가 믿고 영접했잖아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그 심판을 다 받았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의 공의가 만족되면서 우리에게는 은혜, 자비가 허락되면서 우리에게 구원의 문이 활짝 열렸고, 우리가 그 구원의 문을 통해서 예수를 영접하고 하나님을 영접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하는 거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지. 여러분 볼 때마다 우리가 누구로 말미암아 예배합니까? 누구로 말미암아 구원받았습니까? 예수로 말미암아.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의의 완성, 사랑의 실천이 오늘 하나님께 기쁨이 되어져서 하나님의 만족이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구원의 복음 안에 있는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의 기쁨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필요에 관심 갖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주님이 필요한 존재예요. 내가 이 교회가 필요하듯 교회도 나를 필요로 한다. 자신의 필요만 따라 주님을 찾고 교회를 찾고 목사를 찾는 게 아니라 주님의 필요 때문에 주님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움직이는 성도가 될 때 하나님이 그를 보면서 말씀하지 않아도 속 시원함을 느끼시고, 하나님이 기회가 될 때 꼭 누군가에 축복해야 될 때가 올 때 그 사람에게 하늘문을 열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양적교회가 주님 오실 때까지 선교적 소명을 감당함으로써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시원함이 되는 교회로 여러분 계속 유지되고 발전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께 시원함이 되어지는 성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양적교회 안에 또 여러분 안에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을 속 시원하게 할 수 있는 우리 성도 되시고 양적교회 모든 성도 되시기를, 또 우리 교회가 되는 놀라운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